화학식량과몰입니다. 요 유형 자체는 지금은 이제 거의 내신용이 돼버렸는데 내신에서 자주 언급되고요. 이 문제는 내신에서도 자주 언급되고 기본 개념 몇 가지를 암기하기, 암기하지 않으면 추론하는 과정에서 오답이 많이 나올 겁니다. 자, 이 문제는 뭐냐면, 자, 이거예요. 우리가 기존의 원자량을 만들어낼 때 질량수 십이짜리 탄소의 원자량을 십이로 결정했는데 누가 결정했냐면 사람들이 결정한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사람들이 결정한 기준은 사람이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따라서 만약에 이 기준값을 두 배로 늘렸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보는 겁니다. 자, 요 개념을 구분할 때 절대 변하지 않는 개념이 있고요. 물리량 똑같이 두 배 증가하는 물리량이 있습니다. 요 두 가지를 정리한 다음에 외우세요. 첫 번째는 무조건 절대 바뀌지 않는 거, 입자 한 개의 질량입니다. 입자 한 개, 입자 한 개라는 거 중요해요. 일 몰의 질량이 아니고 입자 한 개 질량입니다. 입자 한 개의 질량이 변하지 않으면서 단위 부피당 질량이 밀도도 일정한 값을 가질 거고요. 그러면 마찬가지로 기준을 두 배를 늘렸을 때 똑같이 두 배 늘어나는 거. 가장 대표적인 게 이거죠. 기준이 두 배 늘어났다는 건 질량수 십이짜리 탄소 원자를, 원자의 원자량을 이십사로 잡았으니까 다른 원자들의 원자량도 다 두 배가 늘어나겠네요. 즉 첫 번째, 화학식량 두 배로 늘어날 거고요. 화학식량. 두 번째는요, 요거 잠깐 봐주세요. 요거. 자, 우리가 앞에서 탄소 십이의 원자량을 십이로 정했을 때 내가 원자량과 동일한 숫자만큼의 질량을 모은 다음에 탄소 원자 하나의 질량으로 나누면 뭐가 나온다고 그랬어? 개수인 아보가드로 수만큼의 개수가 나온다 그랬잖아요. 근데 내가 만약에 이 기준을 이십사로 늘렸어요. 그러면 원자량 이십사 동일한 숫자만큼의 질량을 모은 다음에 탄소 원자 하나의 질량으로 나눠버리면 똑같이 아보가드로 수 개수가 나오는데 위에 거보다 몇 배 늘어난? 두 배 늘어난 아보가드로 수가 탄생하네요. 즉 기준이 두 배가 증가가 되면 두 번째 아보가드로 수가 또 두 배 증가합니다. 따라서 아보가드로 수가 두 배 증가하면서 일 몰의 개수 두 배 증가하고요. 일 몰의 질량도 두 배 증가하고요. 일 몰의 부피도 두 배 증가하겠지. 왜? 일 몰의 개수 자체가 두 배 늘어나니까. 이 개념을 암기한 상태에서 풀면 정말 편하고요. 안 그러면 추론 과정에서 이거 오답이 많이 나옵니다.
자, 그럼 기역. 탄소 십이 일 몰에 들어있는 일 몰에 들어있는 원자수 기준이 두 배 증가했다고 했습니다. 그럼 기준이 두 배 증가하면 아보가드로의 개수도 두 배니까 이 곱하기 육 점 영 곱하기 십의 십삼 받고요. 자, 니은 탄소 십이 원자 한 개의 질량은 입자 한 개 질량은 절대 불변이라고 그랬죠. 결국은 내가 기준값을 이십사로 잡게 되면 이십사 그램을 뭐로 나눠야 되냐면 아보가드로 수로 나눠야 되잖아. 그 아보가드로 수가 변화된 규정에서 이 곱하기 육 점 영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니까 약분되면 결국 육 점 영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분의 십이 또는 원자 한 개 질량 변함이 없다 라고 결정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산소 십육입니다. 따라서 변화된 기준에서는 산소 십육의 분-, 원자량이 삼십이가 되는데 십육 점 영영 그램이네. 그러면 이분의 일 몰이 돼버리면서 입자수는 일 몰 기준 절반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육 점 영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이니까 약분되면 육 점 영 곱하기 십의 이십삼 맞네요. 이처럼 요 원자량을 결정하는 기준이 바뀌게 되면 증가하거나 감소하게 돼버리면 똑같이 증가하거나 감소되는 물리량이 있을 거야. 화학식량, 아보가드로수, 그다음 일 몰의 개수와 일 몰의 질량과 일 몰의 부피. 요 내용을 암기한 상태에서 문제 풀면 쉬워요.